백팔십칠 번 토끼와 고슴도치입니다. 오, 이 이야기는 꽤나 거짓처럼 들리겠지만 젊은이 여러분, 진짜랍니다. 제 할아버지에게서 들은 얘긴데 할아버지께서는 재미나게 이야기해 주실 때면 항상 하시는 말씀이 이야기는 진실해야 한단다, 아이야. 그러지 않으면 이야기를 들려줄 수도 없겠지 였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메밀꽃이 피기 시작한 가을 어느 일요일 아침이었다. 하늘에 뜬 태양이 밝게 빛나며 따사로운 아침바람이 나무 그루터기 위로 지나가고 종달새는 하늘에서 노래하며 벌들은 메밀 사이에서 붕붕. 사람들은 일요일이라 잘 차려입고 성당으로 향했고 피조물들은 모두 유쾌했으며 고슴도치 또한 마찬가지였다. 고슴도치는 팔짱을 끼고 동쪽에서 불어오는 아침바람을 향해 문 앞에서 짧은 노래를 흥얼거렸는데 잘하기도 하고 못하기도 하여 어느 좋은 일요일 아침에 어떤 고슴도치 한 마리가 노래를 하는 그 정도의 흥얼거림이었다. 그렇게 혼자서 흥얼거리다 문득 아내가 아이들을 씻기고 옷을 입히는 동안 들판으로 잠깐 산책을 나가서 자기 순무를 살펴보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사실 순무는 그의 집 바로 옆에 가까이에 있었고 고슴도치와 그 가족들은 순무를 자주 먹곤 하여서 고슴도치는 그 순무를 제 것인 양 여겼다. 말이 나오자마자 바로 행동에 옮겼다. 고슴도치는 문을 닫고 들판으로 길을 나섰다. 고슴도치가 집에서 그리 멀지 않는 들판 앞에 있는 가시덤불을 돌아 바로 순무밭 쪽으로 꺾으려 할 때 자기와 비슷한 용무로 밖으로 나온 토끼와 마주쳤는데 토끼는 자기 양배추를 보러 가는 길이었다. 고슴도치는 토끼를 보고 상냥하게 아침 인사를 했다. 그러나 토끼는 에, 자기 생각으로 자기는 귀한 신사인지라 거칠고 교만한 태도로 고슴도치의 인사에는 답을 하지 않고 몹시 비웃는 표정으로 말했다. 어쩌다 네가 이르, 이렇게 이른 아침에 들판에서 돌아다녀? 나는 산책가 하고 고슴도치가 말했다. 산책? 토끼가 웃으며 말했다. 내 생각에는 내 다리를 더 나은 일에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말에 고슴도치는 대단히 불쾌했는데 고슴도치의 다리가 자연적으로 휘어서 다른 건 다 참아도 다리에 관해서는 가만히 있을 수 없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번에는 고슴도치가 토끼에게 말했다. 너는 네 다리로 뭘 더 많이 할 수 있다고 멋대로 생각하는 모양이지?
그렇게 생각하지? 라고 토끼가 말했다. 해보면 알겠지. 경주를 하면 내가 너를 앞지른다는데 건다? 라고 고슴도치가 말했다. 아, 너 웃긴다. 다리도 휘었으면서. 하지만 내가 정 원한다면 내 쪽에서도 경주를 할 수 있지. 내기로는 뭘 걸래? 토끼가 물었다. 금화 한 잎이랑 브랜디 한 병. 고슴도치가 말했다. 아, 받아들이지. 라고 토끼가 말했다. 그럼 악수로 바로 시작하면 되겠네. 아니, 그렇게 서두를 필요는 없어. 나는 아직 속이 비었거든. 먼저 집에 가서 아침을 조금 먹어야겠어. 삼십 분 뒤에 이리로 다시 올게. 고슴도치가 말했다. 토끼가 동의했고 고슴도치는 집에 갔다. 집으로 가는 길에 고슴도치는 생각했다. 해, 토끼는 제 긴 다리를 믿고 있지만 난 이길 수 있어. 녀석은 고귀한 신사일지는 몰라도 아주 멍청한 놈이잖아. 그러니 값을 치르게 될 거야. 고슴도치는 집에 도착해서 아내에게 말했다. 여보, 어서 옷을 입어요. 나와 함께 들판으로 나가야 해요. 무슨 일인데요? 아내가 말했다. 토끼와 내기를 해서 프랑스 금화 한 잎과 브랜디 한 병을 걸었다오. 내기를 걸고 달리기를 할 건데 당신도 같이 있어야겠어요. 아, 하나님, 여보! 아내가 남편을 타박하기 시작했다. 아니, 정신이 나갔어요. 어떻게 토끼와 경주를 하려는 거예요? 입 닫으시오, 여편네. 고슴도치가 말했다. 그건 내 일이라오. 남자들 문제에 끼어들지 말고 서둘러 옷이나 입고 같이 갑시다. 고슴도치의 아내가 무엇을 할 수 있었겠는가? 아내는 좋든 싫든 남편을 따라야만 했다. 함께 가는 길에 고슴도치는 아내에게 말했다. 이제 내가 하는 말을 잘 들어요. 보여요? 저기 저 긴 전답이 있는 곳에서 경주를 할 거예요. 토끼는 이쪽 이랑에서, 나는 이쪽 다른 이랑에서 달리죠. 그리고 달리기 시작은 저 위쪽에서 할 거예요. 당신은 내 쪽 이랑 아래 서 있는 것 말고는 달리 할 일이 없어요. 그리고 토끼가 반대편에서 아래쪽에 도착하면 그를 향해 이렇게 말만 하면 돼요. 나는 벌써 여기 왔지?
그러는 사이에 그들은 밭에 도착했다. 고슴도치는 아내가 서 있을 자리를 알려주었고 자신은 밭 위쪽으로 걸어 올라갔다. 고슴도치가 위쪽에 도착했을 때 토끼는 벌써 와 있었다. 시작할까? 하고 토끼가 말했다. 어, 물론이지. 고슴도치가 말했다. 자, 그럼 시작! 이라고 하면서 각자 자신의 이랑에 섰다. 토끼가 숫자를 세기 시작했다. 하나, 둘, 셋! 그러고서 토끼는 회오리 바람처럼 밭 아래쪽으로 내달렸다. 하지만 고슴도치는 겨우 세 걸음 정도만 뛰었고 그러고 나서 이랑 아래쪽으로 몸을 수그리고 조용히 앉았다. 토끼가 전속력으로 달려 밭의 아래쪽에 도달했을 때 고슴도치의 아내가 토끼에게 소리쳤다. 나는 벌써 왔지. 토끼는 많이 놀라 주춤했다. 토끼는 자기에게 소리친 자가 고슴도치라고 생각했는데 잘 알려진 바대로 고슴도치 아내는 그 남편과 똑같이 생겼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토끼는 속으로 뭔가 이상해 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소리쳤다. 한 번 더 달리자. 다시 반대로. 그리고 토끼는 다시 한번 머리통 주위로 귀가 펄럭거리며 회오리바람에 날아가 버릴 것처럼 횡하니 내달렸다. 하지만 고슴도치의 아내는 제자리에서 가만히 서 있었다. 토끼가 들판 꼭대기에 다다랐을 때 고슴도치가 토끼에게 소리쳤다. 나는 벌써 왔지. 토끼는 그러자 어쩔 줄 몰라 하다가 화가 나서 소리쳤다. 한 번 더 달리자. 다시 반대로. 어, 그러지 뭐. 나는 상관없으니까 내가 원한다면 원하는 만큼 이라고 고슴도치가 대답했다. 그래서 토끼는 일흔세 번이나 더 뛰었고 그때마다 고슴도치가 매번 토끼를 이겼다. 토끼가 위쪽이나 아래쪽에 도착할 때마다 고슴도치와 고슴도치의 아내는 이렇게 말했다. 나는 벌써 왔지. 그러나 일흔네 번째에 토끼는 더 이상 끝까지 달릴 수 없었다. 토끼는 밭 한가운데서 바닥에 쓰러졌고 목에서 피가 쏟아져 그 자리에서 죽어 뻗었다. 고슴도치는 자신이 이겨서 얻은 프랑스 금화 한 잎과 브랜디 한 병을 가지고 이랑에서 아내를 불렀고 둘이서 매우 신이 나 집으로 돌아갔으니 그들이 죽지 않았다면 여전히 그곳에 살고 있을 것이다. 이것이 고슴도치가 북스테후데 벌판에서 토끼를 에, 달리다 죽도록 했던 일이다. 그리고 그 이후로 그 어떤 토끼도 북스테후데 고슴도치에게 내기를 걸고 달리자고 하지 않았다.
하지만 이 이야기의 교훈은 첫째, 아무리 자신을 귀하게, 귀하다고 생각해도 자신보다 부족한 사람에게는 설령 그가 고슴도치라 하더라도 웃음거리로 만들면 안 된다는 것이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남자가 구애를 할 때 자신과 같은 처지의 아내, 그러니까 자신과 똑같이 생긴 아내를 얻는 것을 권한다. 그러니 자신이 고슴도치면 그 아내도 역시 고슴도치인지 잘 살펴야 한다.